네, 안녕하세요. 매부리원 여러분. 어제 정부 부동산 대책에 관심이 많은데요. 어제는 제가 안전진단 완화, 안전진단 안 받고 재건축 추진하는 거 설명드렸죠. 오늘은 소형주택과 지방 미분양의 주택수 제외 요 부분에 대해서 헷갈리는 부분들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사실 부동산은 곧 세금이죠. 세금 혜택을 준다는 게 엄청 큰 혜택인데, 그래서 어제 발표 중에 이 소형주택과 지방 미분양의 세금 혜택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어요. 중과가 배제가 되는 건지, 양도세 비과세는 되는 건지, 다주택자도 해당되는 건지, 도대체 이 정책이 왜 하는 건지, 어떠한 효과가 있을지, 이런 거 여하튼 엄청 헷갈리는 부분들요, 이번에 싹 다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번 정책은 딱 이 한 장 그림으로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그런지 방송 끝까지 보시고요. 유익하셨으면 좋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자, 먼저 소형주택편을 볼게요. 소형주택 주택수 제외, 이게 어떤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향후 2년간 준공된 소형 신축주택은 취득세, 양도세, 종부세 산정 시 주택수 제외, 보도자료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걸 한번 천천히 볼게요. 향후 2년간 준공된 신축주택인데 전용 60 이하여야 되고 수도권은 6억, 지방 3억 이하면서 아파트는 제외인 경우입니다. 그렇다면 우선 이 2년은요, 24년 1월부터 25년 12월 준공인 거구 이렇게 준공된 아파트를 제외한, 즉 다가구 다세대 도시형 생활주택 주거형 오피스텔의 경우에는 이러한 소형주택을 샀을 때 취득세와 양도세, 종부세 산정 시 주택수를 제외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게 엄청 헷갈리죠. 그래서 제가 하나씩 설명을 해볼게요. 저도 헷갈려서요. 오늘 아침에 국토부에 한 번 더 확인을 거친 내용입니다. 네, 제가 서울 강남 아파트에 있는 1주택자예요. 그런데 서울 송파에 있는 소형 빌라를 사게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우선 취득세는 원래는 조정지역 2주택자니까 8%를 내야 하는데 이 송파 소형 빌라를 살 때 1주택자로 쳐서 일반 세율을 1에서 3%가 적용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빌라를 팔 때 양도세는 어떨까요? 우선 양도세 중과배제는 내년 5월까지 연장됐는데요. 그 이후부터는 연장 안 됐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래서 2026년 이 빌라를 팔 때는 원래는 2주택자인데 조정지역의 매물을 파니까 다주택자니까요. 양도세 중과를 맞는데 일반 세율로 적용을 해준 거예요.
자, 이해되시죠? 그렇다면 내가 이 송파구 빌라를 산 상태에서 기존에 있던 서울집을 팔면 이 집을 팔 때는 내가 2주택자고 조정지역에서 파니까 중과 대상인데 이 송파 빌라는 주택으로 안 쳐서 1주택자로 쳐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과를 안 맞게 되는 거죠. 다만 1세대 1주택자가 이런 그 신축 빌라, 신축 소형주택을 샀을 때 1세대 1주택만 받을 수 있는 특례들 있죠. 양도세나 종부세에 적용되는 1세대 1주택 특례는 받을 수가 없습니다. 요게 되게 중요한 건데 요 부분은 좀 이따 또 다시 설명드릴게요. 자, 그러면 다시 앞서 케이스로 돌아와서요. 내가 서울 강남에 있는 1주택자인데 서울 송파에 있는 소형 빌라, 신축 빌라를 샀어요. 주택수 제외라고 하니까 샀어요. 그래 놓고 나는 서울 또 강남에 또 다른 주택을 한 채 더 샀어요. 그러면 이 경우 다른 주택을 한 채 더 살 때는 나는 조정지역 3주택자로서 취득세 12%를 맞아야 하지만 이 송파빌라는 주택으로 안 본다고 했죠. 그래서 조정지역 2주택으로 쳐서 다른 주택 한 채를 더 살 때는 비록 실제적으로는 3주택이지만 송파빌라가 주택으로 빠지니까 취득세가 8%가 적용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한 채 더 산 주택을 팔게 된다면 어떨까요? 이때도 조정대상 지역 3주택자는 양도세 중과가 30% 더해지지만 서울 송파 빌라는 주택으로 안 치니까 양도세 중과는 조정대상 지역 2주택자로 쳐서 20%만 더해집니다. 이때 우선 저희가 지금 시뮬레이션을 좀 그냥 간략하게 설명드리려고 조정지역이 지금 양도세 중과랑 취득세 중과가 좀 눈에 띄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그냥 조정지역으로 지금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 이 설명을 보시고 어떻게 취득세랑 양도세가 주택수가 제외되는지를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이때의 전제는요, 우선 아직까지 취득세 중과가 살아있다는 거고요. 정부가 취득세의 중과를 완화한다고 했는데 이게 법 개정 사항에서 아직 안 되고 있죠. 또 그래서 취득세 중과가 현재 살아있는 거고 양도세 중과 배제가 2025년 5월에 끝난 뒤에 더는 연장이 안 됐다는 상황에서 설명을 드린 겁니다. 또 그래서 여기서 유의해야 될 점은요. 이러한 취득세에서 주택수 제외는 3년, 즉 24년 1월부터 26년 12월까지만 적용이 됩니다. 정부는 이렇게 취득세에서 주택수를 제외시켜 주는 것을 추후 연장을 검토한다고 했지만 3년 뒤 일은 모르니까요. 이거를 당연히 연장이 될 거라고 생각하시는 건 좀 위험하겠죠. 그래서 여튼 취득세에서 소형주택 이 주택수 제외는요, 딱 3년만 적용된다는 걸 유의를 하시고 소형주택의 주택수 제외 목적으로 만약에 또 추가 구매를 하실 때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관심 많은 지방 미분양 주택수 제외 요것도 볼게요. 사실 과거에도 부동산 침체기에는요, 지방 미분양에 대해서 양도세를 면제해주고 그때 주우신 분들이 많았죠. 그런데 이번에 지방 미분양의 세제 혜택은요, 그 정도는 아니고 약간 좀 애매합니다. 이거 혜택이라고 하긴 좀 애매해서 약간 좀 왜 그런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향후 2년간 지방 준공 후 미분양 주택을 최초로 구입하는 경우 해당 주택은 세제 산정 시 주택수에 제외한다. 이건데 한번 볼게요. 향후 2년이죠. 24년 1월 10일부터 25년 12월 31일까지 요 기간 중 준공 후 미분양된 지방 주택인 거예요. 준공 후 미분양입니다. 준공이 된 후 미분양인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전용 8호 이하의 6억 원 이하를 구입하면 주택수를 제외한다는 거예요. 자, 이때 이 주택은 앞서 소형주택에서는 아파트가 빠졌죠. 근데 이번에는 아파트도 돼요. 그래서 앞서 신축 소형주택에서는 아파트가 빠졌지만 이번에 지방 미분양에서는 아파트도 된다. 그러니까 여하튼 그렇더라도 지방에서 준공 후 미분양된 그게 해당이 된다는 거고요. 자, 그렇게 해서 이러한 지방 미분양에 대해서 신규 취득하는 해당 주택부터 세제를 산정 시 주택수에서 제외하고 기존 보유주택수에 해당하는 세율을 적용한다 이건데요. 좀 어렵죠? 같이 살펴볼게요. 내가 2주택자예요. 그런데 지방에 미분양을 하나 취득하려고 해요. 그러면 원래대로라면 지방에 있는 주택이잖아요. 그러니까 비조정 지역이겠죠. 그래서 내가 2주택자인데 지방에 미분양을 하나 더 사려는 거잖아요. 그러면 비조정 지역에서 3주택을 취득하는 거니까 취득세를 8%를 맞아야 하는데 요걸 2주택으로 봐서 일반 과세를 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내가 이 지방 미분양 주택을 양도할 때는 어차피 미분양 주택, 지방은 비조정 지역이죠. 그래서 어차피 양도는 중과가 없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내가 서울 강남에 있는 1주택자예요. 그런데 지방 미분양을 한 채 샀어요. 그 후에 내가 이 1주택 서울 집을 팔려고 할 때 나는 2주택자가 조정대상 지역에서 양도하는 거니까 양도세 중과세율을 받아야 하는데 이 지방 미분양 한 채는 주택수에서 빠지니까 1주택으로 봐서 양도세 중과를 안 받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경우에는 기존 1주택자가 최초로 구입할 때 기존 1주택자가 요 지방 미분양을 구입할 때 1세대 1주택 특례도 적용을 한다는 거예요. 1세대 1주택 양도세 특례가 뭐죠? 1주택자가 2년 이상 보유한 경우 양도소득세를 과세하지 않죠. 그거를 적용시켜준다는 거예요. 아까 소형주택에서는 이게 적용이 안 됐죠. 1세대 1주택 양도세 종부세 특례가 적용이 안 됐는데 1세대 1주택자가 지방 미분양을 살 때는 요거를 적용을 시켜줘서 1세대 1주택 양도세 종부세 특례를 받을 수 있게 한다는 겁니다.
물론 이때도 유의할 점은 취득세는 3년만 적용되고요. 그러니까 취득세에서 주택수 제외는요, 3년, 24년 1월부터 26년 12월까지만 적용이 되고요. 정부는 추후 연장을 검토한다고 했지만 요거는 정부의 계획이고 확실한 건 아니니까요. 크게 염두에 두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또 이때 중요한 건 이 지방 미분양은요, 미분양을 최초 구입하는 경우에 적용됩니다. 이미 누가 산 걸 다시 되팔아서 마피나 뭐 그런 걸로 분양권을 산 경우는 적용이 안 되겠죠. 지방 미분양을 최초로 구입하는 경우 적용이 됩니다. 정리를 해보면요. 소형주택과 지방 미분양주택, 주택수를 제외하는 정책, 가장 효과가 큰 경우는요, 1주택자나 2주택자겠죠. 왜냐? 취득세 중과를 안 받을 수 있는 경우이기 때문에 1주택자, 2주택자가 샀을 경우 좀 효과가 있고, 다만 다주택자, 3주택자 이상자는 어차피 취득세 측면에서는요, 이미 조정지역에서 12% 중과, 비조정지역에서 8% 중과가 적용되기 때문에 딱히 몇 채를 더 사서 주택수에 제외가 되더라도 취득세에서 큰 효과는 없어 보입니다. 또 다주택자가 이러한 소형주택이나 지방 미분양을 살려면 결국 취득세를 중과를 맞고 사야 하는데, 글쎄요, 이 사람들이 움직일까요? 별로 요즘처럼 자금이 좀 마르고 이런 상황에서는 다주택자를 움직이는 정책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국토부 설명도요, 이번 정책은 1주택자나 2주택자가 효과가 있지 3주택자 이상 다주택자는 별로 메리트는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걸 왜 했냐? 정부 입장에서는요, 수요는 살려야 하긴 하는데 왜? 건설 경기가 어렵고 미분양을 처리를 해서 건설사들 자금을 돌게 해야 하는데 이걸 다주택자들한테 빗장을 풀자니 집값이 오를까 무섭고, 그래서 1주택, 2주택 온건한 실수요자들 보고 좀 너희들이 좀 사라, 다주택자는 좀 가만히 있고 1주택, 2주택 너희들이 좀 사서 수요를 진작시켜줘라, 뭐 이런 취지인 것 같습니다. 다만 정부의 의도대로 이 정도로 제약, 단서 조건이 많죠. 이러한 규제 완화로 다주택자가 움직일까 사실상 어려울 걸로 보이고요. 이 정도 어떤 정부가 빗장을 확 푼 게 아니고 제약이 많은 규제 완화로 수요가 진작될까? 글쎄요. 딱히 시장에 큰 효과는 없어 보입니다. 또 주의해야 할 점은 개인 소형 신축 주택수 제외, 그러니까 아까 소형 아파트, 소형 주택, 특히 신축된 소형주택의 주택수 제외는요, 지방세법 시행령 개정, 소득세법 시행령, 종부세법 시행령 개정 사항에서, 시행령 개정 사항에서 아마 될 것 같아요.
또 지방 준공 후 미분양 구입 시 주택수 제외, 요것도 지방세법 시행령 개정, 소득세법 시행령, 종부세법 시행령 개정 사안이어서 될 것 같은데, 시행령 개정이야 정부가 그냥 하면 되는 거지만 법 개정은 여야 합의로 국회가 통과돼야 되죠. 그래서 지방 준공 후 미분양을 구입했을 때 1세대 1주택의 특례를 적용하는 거, 요거는 조세특례 제한법 개정안 발의사항이어서요. 1세대 1주택 특례 적용은 좀 법 통과가 안 되면 힘들 수도 있다는 점을 좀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임대사업자 제도에 대한 관심도 많은데 요건 3편에서 다룰게요. 정부의 주택수 제외 정책 효과가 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의견 댓글로 부탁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